잠깐 1조 하나 둘 셋. 2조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됐다.
준비됐어? 시작해볼까? 공생. 공생이란 서로 함께 나누며 산다는 뜻으로.
에헤이, skip skip. 아니, 우리도 사전적 의미는 알지.
맞아요. 아, 그래서 우리가 여기 왜 모인 건데 여기?
아니, 어제 얘기했잖아요. 이대로 안 된다고. 규칙이 있어야 된다고.
있어 있어. 그럴 필요 있어. 형 그러면 안 됐어.
아니, 나 신발을 그거 맨날 집어넣어야지. 그거 맨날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쓰레기 아니야.
맨날 쓰레기.
야, 나 그거 비싼 거 너한테 준 건데 왜
신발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정리 좀 하고 살자고 우리.
됐고, 그럼 각자의 의견을 말해보시죠.
우워 헤이 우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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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 우워. 뭐야 이거?
형 왔어요?
아니, 너는 왜 맨날 방바닥에 누워있어? 임마 빨리 들어가!
그밤.
아, 이 친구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나무늘보도 아니고 왜 맨날 이렇게 굴러다녀? 아우씨.
형 뭐 먹게요?
왜요? 아니다. 에이, 형님! 화장품은 시원하게 써야 제맛입니다. 아니, 친구야, 너 같은 친구들 때문에 내가 요리를 못하는 거야. 어?
그래도 화장품을 좀 시원하게.
화장품을 시원해야 돼요. 넣어놔야 돼요.
아니야, 근데 음식을 시원하게 먹으려고 냉장고가 만들어준 거야.
야, 음식에요? 화장품 냄새 섞이면 어떡해?
자, 진정들 좀 하세요. 여긴 더 나은 하숙 생활을 위한 의견 조정의 자리라고.
그러니까 제가 그걸 말하고
그러니까 냉장고에
아니야. 화장품 냉장고 하나 더 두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다음은 제가 하겠지 말입니다.
양말 한 짝 부족했으니까 이건 내가 가지고, 이렇게 주황색 모자 없다. 주황색 모자 내가 가지고, 이거 필요 없고, 이거 필요 없다. 아, 석진이 형. 석진이 형이 필요하겠네. 석진이 형. 한 2년 정도 쓴 건데. 오케이, 지민이 확정. 지민이 진짜 좋아하겠네. 이거 지민이 이거 울겠다, 이거 받으면. 오케이.
아니, 이런 건 또 누가 갖다 놓은 거야, 진짜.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. 아, 이거 누가 갖다 놨을까?
어? 이게 뭐야? 아, 제발 우리한테 버리지 마, 김태형!
야, 버리는 거 아니야. 진짜 억울하다. 나는 그냥 너한테 나눠주는 거지.
와. 근데 그건 이제 버리는 게 아니고 나눠주고 선물한다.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
진짜 형밖에 없네요. 와.
잠깐. 이게 너도 진짜.
아이, 이번에 산 거 또 실패다. 아, 너무 작네. 윤기 형이나 줘야겠다.
네? 윤기 없음. 하루 종일 집에 없었음.
그래요?
응.
어디 갔대요?
글쎄, 뭐 어딘가 놀러 나가지 않았을까?
형! 없네. 예, 놓고 나갈게요. 이거 뭐지? 무슨? 아, 원래 부서지는 건가? 하하하. 아하, 원래 부서지는
윤기 형! 윤기 형 어디 갔어요? 형 뭐야?
어떡하지? 큰일 났다, 씨. 윤기 형 건데,
윤기 형! 오, 깜짝이야. 와. 뭐 누워있는 것 같은데, 누가.
아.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요?
어제부터.
와, 진짜 돌멩이인 줄 알았다.
진짜 미리 말하고
진짜 돌멩이인 줄 알았어요, 형.
아, 김남준. 김남준. 이건 뭐야? 이거 난 좀 잘 것 같은데, 이거? 호석 좀 줘야겠는데요. 호석 줘야겠다, 이거.
아, 그거 형이 준 거예요?
뭐 내가 줬다기보단 남준이가 줬다는 게 맞겠지, 그지?
오.
근데 이거 생각해보면 솔직히 좀 좋은 거 아닌가요? 저도 되게 이렇게 인형을 받고 좋았는데.
다시 생각해보니까 저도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.
벌써? 그럼 나한테도 좀 줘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이거 취소할게요. 나도 규칙 하나 정할게. 가자.
가자.
맞아. 야무지게 개야지. 자. 어우, 귀여워. 어우, 너무 사랑스러워. 자. 아, 난 깔끔한 게 너무 좋아. 아, 완벽한데? 이게 뭐야? 아씨, 뭐야? 야, 너 왜 여기 있어? 아, 빨리 네 방으로 가.
아, 저 이러고 있는 게 좋아요.
아, 이거 또 언제 사주냐? 아. 잘 잤다.
뭐야 이거?
Follow me. 난 정리정돈 안 된 게 너무 싫어. 왜 다들 정리정돈을 안 하는 거야? 깔끔 몰라? 깔끔?
그래, 뭐 정리정돈 어려운 것도 아니고 솔직히 너. 저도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다. 본인 신발은 본인이 신발장에 놓자. 제가 늘 얘기했습니다.
아니, 나도 신발 놓고 싶지. 근데 공간이 없잖아, 공간이.
아니, 공간이 왜 없습니까?
공간이 없는 걸 어떡하라고.
중국이.
뭐라고?
뭐야? 중국이.
뭐라노?
중국이. 정국이. 뭐요? 아니야.
야, 춤 잘 춘다. 춤 저렇게 추는 거야, 제이홉처럼.
다녀왔습니다.
오, 왔냐? 너 근데 왜 뒷문으로 들어오냐?
제 방금 들고 들어간 거 뭐예요?
지금 뭐 가지고 왔어?
음.
정국아.
에?
뭐해?
아니 그냥 뭐 이거 아우 밖에 있길래 데리고 왔어요.
뭐해?
아우 무거워.
형 왜 밖에 있었어? 어디가? 어디 가요?
나?
와, 이게 뭐야? 야, 이건 또 뭐야? 와.
예?
너 뭘 가지고 온대?
뭐요?
와우! 인정.
오케이. 자, 그럼 이 정도면
네, 저도 충분한 것 같아요.
뭐야?
치킨이다! 내가 시켰어. 다들 점심 안 먹었잖아. 야, 가자고! 가자고! 야, 이거 그래서 아, 모르겠다. 챙겨! 어우야.
야, 근데 규칙은 언제부터 적용되는 거냐?
아우. 아, 하필 그 타이밍에 치킨이 올 게 뭐예요?
아, 형, 저 콜라 먹어야죠, 콜라.
형, 그거 닭다리 저 주시면 안 돼요?
먹어, 먹어, 먹어.
나도.
많이들 먹어라.